남미에서 만났던 분인데 남편분이랑 치앙마이 여행 오셔가지고 어제 도착하셔서 점심을 같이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볼트 기다리고 있어요. 저 멀리 리조트에 계신데 오전에 님만해민 오는 셔틀이 있다고 타고 나오셨대요. 같이 점심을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
아니 우슈아이아에서 혼자서 게를 먹으며 <laughs> 혼자 중얼중얼중얼을 하고 계시던 첫 만남이 기억나는구만.
어, 맛있겠다. 근데 양이
어, 더 시켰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동네는 양이 항상 또 띄워주네.
아니 근데 원래 팟타이는 아는 조미료를 안 쓴다잖아. 저기 밖에 써있잖아.
적혀 있어요?
조미료를 안 쓴다고 아까 오늘 본 것 같아요.
No.
음, 건강한 맛이 나게끔.
아, 여기도 없네. 슈가가 없어서.
아, 그래요?
어, 좋아.
응.
이게 그 river shrimp구나.
아, 이게?
어, 옆에 어, river shrimp라고 있더라고요.
강, 강새우야?
여기 메뉴에 보니까. 모양이 좀 다르잖아.
엄청 크다.
이게 징거미 새우 뭐 이런 거다. 정글의 법칙에 보면 맨날 나와. 징거미 이게 거미처럼 발이 길어서 징거미 새우 그러대요.
아, 스파이더처럼.
아,
음.
어.
다리 한쪽 어디 갔니?
미안하다, 나 두 쪽 다 있다.
저 선데이 마켓 거기 갔었거든요? 이번 주에 가실, 어, 육 일에 가신.
아, 저는 이제
썬데이 마켓이 어디에 있는 건데요?
거기 언니, 언니 숙소 거기 올드타운
아, 올드 마켓.
저희가 그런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 뭐 살만한 거 있었어요?
바지 샀어요. <laughs> 코끼리 바지.
아, 바지 코끼리 바지? 여기 위에 님, 님만 원 여기 올라가서도 아, 옛날 같았으면 우리 이러고 샀을 텐데 이제 안 산다 막 이러면서.
집에 이렇게 사놓고 안 쓰는 것들이 아, 이건 사놓으면 책상 서랍에 들어간다.
아, 아, 예쁜 쓰레기. 언니 어제 나오셨다가 들어가신 거예요?
셔틀이 하루에 세 번 있었나? 두 번 있었나?
몰라.
그래서 한 번은 님만으로 오고 저녁에는 그, 음, 거기로 가서 거기 수영장에 구경 가도 되는데 진짜 약간 숲에 이렇게 산 밑에
음, 거기로 가고.
그래.
어, 산 밑에 약간 그냥 빌라동 몇 개랑 호텔 약간 건물 한 삼 층짜리, 우리는 삼 층짜리 거기 호텔 같은 그런 데 있는데 그게 끝이야.
딱 끝이에요.
저 먼 산에 하얀색 사원이 하나 보여.
그래.
아,
낮에
그래서 정말 하루 종일 수영장에서 앉아가지고 어, 수영장에서 그러니까 나이트 바자 가면서
아니 낮에 놀러 오시라 그래갖고 그다음 저녁에 나가시면 되잖아. 어, 나 아침에 일단 열 시쯤 들어오셔가지고 수영장에 있다가 사람도 없던데.
응, 그래도 돼. 진짜 사람도 없어.
음,
근데 진짜로 숲 힐링. 근데 되게 습해.
어.
숲이 비가 와가지고.
여기 그래프, 그래프의 뜻이 어제 읽었는데 이 그래프를 왜 지었는지 뜻이 있더라고요.
아,
일단 여기가 삼 대 카페라고 합니다. 맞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치앙마이 삼 대 카페.
대체 누가 누가 정한 거지?
네.
싸지 않다. 거의 육천 원인데 이렇게 먹으면?
음.
아, 이런 거를 김 교수랑 저랑 칠레 가서 어, 거기에 무슨 네 명이서 카페랑 크로아상 먹고 십삼만 원 나오고 <laughs> 말도 안 돼.
드셨어요? 아, 음. <laughs>
칠레에서?
어, 산티아고에서 말도 안 되네. 그럼 어, 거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 산티아고 비싸니까. 네, 산티아고는 비싸.
커피집에서 십삼만 원씩 먹었다고 넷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크로아상 하나씩이랑 어, 음료수 먹고 약간 그랬더니 네 명인가 다섯 명이서 십삼만 원인가 십오만 원인가 나왔어.
약간 스벅 리저브 같은 느낌.
음, 리저브인데
<laughs>
여긴 커피로 승부하는 게 아니라 약간 칵테일처럼 섞는 걸로 승부하는 것 같다, 그치?
음, 그런 거 같아요.
되게 특이하다. Hot and coldness 이거 되게 특이한데?
음, 먹어봐, 이거.
다 특이하긴 한데
와, 진짜 커피값 되게 비싸다.
뭐가 엄청 많아요. 어, 되게 비싼데 뭐가 되게 많은데 특이한 거.
음.
이거 왠지 한국에 오면은 막 한 만 이천 원씩 할 것 같은데 하나에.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긴 하다.
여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나는 사실은 배가 아파서 음, 별로.
어.
티를, 티를 드세요.
이런 거 먹을까?
어, 어, hot tea.
싸, 가격도 싸고 좋다.
음, 그래.
Honey lemon.
Hot이네, hot.
어, 어, hot 이거 드세요.
어, 그래.
음.
이번에 그럼 Wild Side hot.
근데 커피집에 와서 커피를 먹어야 되지 않아?
커피 뭐 마셔도 돼. 배가 지금 뭘 먹어도 약간 배 안에서 꼬룩꼬룩
예.
아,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러니까 이게 완전 탈이 난 게 아니고 커서 아픈 거 있죠.
아, 예,
꼬룩꼬룩꼬룩.
그러니까 찬바람 쐬면 더 아프고 막
어.
어, 갑자기 확 오, 어, 이렇게 살살 오다가, 어, 어, 어.
이러면서 예. 차가운 거 먹으면 조금 더 아프고 어. 어, 살살 아프고.
와, 이 집 좀 하는 집이네.
이 집 좀 하는 집이에요?
저, 저 에스프레소 기계를 저 마르조코라고 저게 이태리 브랜드 저 집, 저게 있는 집이면 믿어도 된다 그랬어.
아,
저 정도로 저 비싼 거예요.
저, 저 기계가 엄청 비싼 거예요. 예, 예,
엄청 비싼 거라서 저걸 갖다 놓고 할 정도면 커피에 대한 약간 어, 프라이, 프라이드가 있는 거라고.
예. 맞아요.
우린 정했어. 홀리데이 하나와 Wild Side hot.
뭐 먹지?
음, 그냥 평범한 메뉴는 제일 앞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에스프레소나
음.
아, 이런 거.
도표나 뭐 아이스 커피 이런 종류는 그쪽에 있는 것 같고.
오면 또 이런 것도 먹어야 될 그쵸.
그치, 그치.
이런 거는 이런 데 와서 보는 게 아닙니다. <laughs> 좀 있어 보이는 거 이런 거 먹어야 돼.
그치. 이런 드립 커피 뭔가 어, 제대로 된 드립.
그쵸, 그쵸. 맞아요.
이거
I recommend this one. Okay, uh,
This one? 언니 이걸 추천하시는데요?
도이차?
어, 어.
아, 그럼 저 도이차.
Where is not? 아, this one.
Okay, white side hot.
What's I one? three hundred ninety-five.
Nine five. Yes.
한 시간, 아니, 아침에 볼트 타고 아침을 먹고 오든지, 뭐 아침 먹으러 오든지, 요가 갔다가 와서 슬 그냥
그러니까
응.
볼트 타고 와서 놀다가, 어, 커피가 들어있었어?
커피 맛 하나도 없어.
이 커피 아니.
커피 체리가 뭐 있다는데 커피 맛 하나도 없어.
음, 요, 요쪽으로 한번, 한번 드셔보실래요?
안 볶아서 그런가 봐.
어, 되게 맛이 되게 괜찮아.
요걸, 요걸 드셔보세요, 요걸.
어, 그냥 이대로 먹어도 돼.
아, 꿀, 꿀, 레몬 꿀.
나는 괜찮아. 음, 레모네이드예요.
어, 레몬이랑 되게, 어,
네, 어, 맞아요. 레모네이드에 꿀 딴 거예요.
음.
근데 커피 맛은 하나도 안 나갖고.
그러네. 씨 말고 밖에 과육을 어떻게 같이, 어.
아, 과육을
아니, 근데 그래서 여기는 예산을 뭐 물어봐도 되는 집은 얼마에 구한 거예요?
집이 한 달
한 달 사는 거예요?
관리비 말고.
육십만 원 정도인데
어, 싸다.
어, 한 달에 괜찮네.
전기세, 수도세 따로.
어, 그래도 뭐, 전기수도야 뭐.
네. 전기 수도가 그 집이 조금 많이 나오는 집이에요. 딴 데보다.
어, 어,
어, 조금, 응. 그, 그래서 약간 인터넷은 돼요.
인, 인터넷은
와이파이는 주, 어, 있고, 어떤 데는 와이파이 사용료도 받던데, 여기는 응, 그건 아니고. 그리고 이제 침대 시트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 거 다 사야 되고.
아, 본인 사야 되고.
예.
커넥션도 아니고.
여기 올 때 짐을 뭐, 그냥 하나에 이십 킬로그램에 맞춰가지고 대단하다.
응, 응. 그냥 이십 킬로그램 캐리어, 예.
다 사고 했겠네.
세탁을 밖에서 해야 돼요.
음, 런드리요.
코인세 바로 건너편, 바로 앞에 있어갖고.
어, 뭐 그거야 그냥 뭐.
네, 예, 예. 그 운동하는 데는 작게 있어요.
음, 음,
근데 밑에 사우나 그게 있는데 공짜는 아니고 사백 밧.
음, 음, 음.
사우나 한 거죠.
사우나, 일본식 사우나 그런.
아무리 그래도 와우,
아, 와,
예, 예, 예.
한국보다 비싸네.
비싸다.
근데 수영장 없고.
어, 비싸다.
응, 응.
한국보다 비싸.
그래서 안 갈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도 사우나인데.
그러니까.
그래.
지금 밖에 있으면 지금 스팀 사우나잖아, 지금.
그렇네.
아유, 감사합니다.
큐.
Thank you. 잘 마시겠습니다.
이게 스타벅스 치워버려요.
어, 다리 좀 차가워. 대답. 진짜 내일 올라면 오세요. 와서 그냥 수영하고, 예.
언니, 언니 그냥 쉬시는 거죠.
나 아무 계획 없어요. 아무 계획 없고, 요번에 와서 지금 드라마 십육 편짜리 드라마를 넷플릭스에서 하나 끝냈어.
다운받. 아, 어, 뭐, 뭐, 뭐 보셨어요?
끝냈어, 지금. 옛날 거.
어,
어느 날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 나, 어, 서, 나 저 서인국 좀 좋아해.
서인국?
<laughs> 지금 서인국이 나온 다른 거 미남당 내용은 재미없을 것 같은데 미남당 어제 보다가 잤어.
아, 미남당 재밌는데?
보다 잤어. 아, 그래요? 서인국 십육 편을 다 봤어.
저 드라마 빨아가지고. 다 봐요. 보이창 추천해 주셨는데 저는 커피의 키읔도 모릅니다. 그래서 맛을 모르겠어요. 근데 언니는 아시죠? 어, 어떤
어, 예. 커피를 좀 많이 볶아가지고 특유의 향이 나야 되는 그게 별로 많이 안 나. 그냥 약간 단맛은 살짝 나는데 뭐 그런 과일향이나 뭐 어, 약간 단맛이 끝맛이 살짝 단맛이 나.
단맛이 나요, 여기서? <laughs> 아,
어, 어.
전혀 모르겠.
약간 aftertaste에 약간 sweet함이 있긴 있거든. Full body에 다크 초콜릿 좀 이게 뭔가 탄 듯한 어, 태운 맛이야.
응, 응.
그래서 다크 초콜릿은 나는데
저는 그냥 씁니다.
어떠냐고 물어봐서 내가 좀 달기는 단맛은 나는데 너무 좀 태워간다라고 하고 보니까 다크 초콜릿과 full body
역시.
도대체 어디에서 단맛이 나는지 일도 모르겠어.
어, 아침마다 커피 잘 모르는 남편이 볶아주는 커피를 마시다 보니
아, 잘 모르.
커피 안 마시는 남편.
커피는 몰라요, 저는.
근데 커피를 볶으
볶은 커피로 집에서 직접 볶은 커피로 내려주는 예.
아, 볶음으로 내려주시는 아. 근데 여기 기계는 좋다.
어, 저희 에스프레소 기계는 저게 저 마르조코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 머신이
되게 좋은 거다.
저도.
우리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도 지금 진짜 맛있는 커피를 한 번도 못 봤는데 한 군데 있는 데가 저걸로 해줬거든.
오, 맛있어.
거기는 진짜 남미에서 먹은 것 중에 최고였어.
근데 이거는 에스프레소 아니지 않아?
이건 아니야.
어, 그치. 응.
그러니까 아까 에스프레소로 한 홀리데이를 다음에 와서 먹어야겠다.
안 좋아하는 사람 딴 걸 많이.
시속이랑 뭔 차이인지 일도 모르겠어.
근데 되게 되게 끝향이 다 마시고 나서 단내가 나.
어, 약간 단내가 났어, 이거.
마신 다음에 침을 삼킬 때 되게 sweet함이 있어.
아, 침 삼킬 때, 아, 뭔, 뭔지 알 것.
음, 단향이 어 그런 게 아니라 약간 보리차를 마시고 나면 나는 그런 향 같은 게 살짝.
그렇다고 완, 완전 달다 이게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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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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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살짝.
내가 어 그러면 되게 좋아요.
근데 진짜 개코거든요. 근데 이게 맛을 모르는 건데 하나하나 들으면서 하니까, 어,
아 그게 약간 어 약간 훈련 이게 아 이거는 뭐다 이거는 뭐다 약간 그런 거를 조금 이렇게 생각하면서 먹으면은 이제 향이 나기 시작해.
안 싸워.
아싸 <laughs> 저기다 넣어가지고 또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스타벅스 저 <laughs>
저는 그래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커피 진짜 커피 못하니까.
커무달. 지금 집에 갈라 했는데 걸어가려 했거든요. 비가 또 이렇게 오네 갑자기. 허허. 오늘 지금 시간이 딱 돼가지고 오늘은 먹겠다. 어묵국수. 세 시에 끝나니까 지금 두 시거든요. 어묵국수 먹고 집에 가야겠어. 배 별로 안 고파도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어묵국수 집이 이쪽인데? 어디지? 이건가? 어? 이 집? 어, 이 집인 것 같은데. 어, 세 시까지 이 집이다. 하나? 지금 두 시 십팔 분. Hello. Can I... 가격이 혜자네. 음료는 다 이십 밧 아니면 이십오 밧. 콩카. 음, 이렇게 나와요. 아따, 한약 맛이네. 어우, 정신 번쩍해. 먹어보겠다. 라면? 뭔가 사우나를 먹는 맛. 레몬티. 사우나에 가면 나는 향이 있어요. 그 향을 먹는 것 같아. 먹어보자.
음, 나쁘지 않아. 음. 클리어. 어, 여기 국수랑 티랑 해서 칠십 바트. 어묵국수집. 갈비탕 국물이에요. 맑은 갈비탕 국물. 맛있네. 차트라무 갈 거예요. 타이티 처음 도전. 숨을 못 쉬. 무슨 맛이야? 저는 그냥 앞으로 땡모반이랑 망고 주스만 먹는 걸로 할게요. 지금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똥 냄새가 나냐 아침부터. 요가 갑니다. 요가. 어, 힘 없어. 새벽 세 시? 네 시? 그쯤에 잤나? 아, 맨날 하는 거 없이 늦게 자서 잠이 모자라서 피곤만 하고 있네. 오늘도 어김없이 울어대는 닭. 오늘도 요가 화이팅! 응. 메뉴 이름이 뭐지? 알 길이 없네. 응. 오운완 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게 티팩. 리조트에 놀러 가려고 했는데 볼트가 칠백 밧을 부르는 거예요. 다 취소하고 안 간다 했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전. 백오십 밧인데 오고 있어. 와서 또 나한테 흥정을 하실라나 모르겠네. 아, 이거다. 왔다 왔다. Hello. 베란다 하이 리조트?
อ๋อวันลันดาไฮรีสอร์ท
베란다 하이 리조트. 뭔가 잘못, 잘못된 느낌을 받으신 것 같은데요, 아저씨가. <laughs> 잘못 확인을 누르신 건가? 만약에 그럼 팁을 좀 드리고 내리는 걸로 할게요. 가면서 뭐 가격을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고 모르지. 근데 달라고 아예 뭐 더 달라고 말씀을 안 하시는 그런 거다. 그러면은 그럼 오히려 저는 더 드리려고요. 카드 자동 계산인데 가지고 있는 현금을 조금 더 드리고 내릴 생각이 있어요. 왜냐면 아까 백오십이면 갈 거를 칠백에 불렀잖아. 그런 사람도 있는데 사람 기분이 그렇지 않아요. 와, 길 희한한 데로 가는데. 백 더 들, 백 더 드려. 지금 길 찾아서 어디야? 나도 모르겠네. 여기 이쁘다. 산속인데 되게 예뻐.
다시 돌아가. 이 길이 아니었나 봐. 아. <laughs> 코크카. 아, this is tip. Thank you. 와. <laughs> Thank you.
보고 있는데 약간 다른 데로 가는 것 같아.
응.
여기 다 왔는데 이제 어 약간 다른 어 그래가지고
그죠, 그죠. 저 저기서 잘못해서 돌아왔어요. 진짜 여기 요새네요, 요새.
오는 길에 되게 숲길로만 쫙 내려.
예, 예, 좀 그래서 제가 지금 올라오는데 아저씨 막 이렇게 막 이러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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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맞은편 차 오고 하는데 약간 미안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건 확실하게 줘야겠다.
팁 얼마 줬다고?
<laughs> 백, 백 바트.
많이 줬네.
너 백 바트.
어, 백오십에 왔는데.
어, 그 아저씨가 지도를 막 보더니 이렇게 아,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지금, 어, oh my god.
<laughs> 이걸 탁 치더라고. 그래서 아, 뭔가 잘못됨을 인지하셨구나.
여기만 되게 이렇게 그림에 나오는 곳이에요.
오.
사진을 뭐 좀 찍어줄까?
아, 네, 이따가.
<laughs> 어, 이따가 여기 딱 여기 하면은 어, 여기 여기 이게 다야.
<laughs> 어, 예쁘다. 되게 웅장해 보인다, 그죠?
그래서 이거 이제
아, 그래요? 아, 진짜 여기 근데 택시가 여기 산이다, 가면 산이다, 막 이랬는 게 맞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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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산이고 농부님들이 계시.
어, 여기가 다 산이야. 계속 산이야. 아, 여기는 잠깐 여기를 내가 이렇게 보여주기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아, 네.
뭐 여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다야.
아, 아, 이게 다 <laughs> 저기가 그냥 숙소 건물.
이게 숲 산, 산 속에 있는 거야. 네. 여기 저기는 원래 빌라동들이고 저 조그만 것도 우리는 여기에 있거든요.
아, 저기.
저기가 수영장이에요.
아, 뭐 저렇게 위에 있어.
한 층, 한 층.
어디로 가야
어, 일로 다시 가자. 그러니
<laughs>
여기 보여줘, 요거. 어.
어, 여기 멋있네요. 로비네.
네, 여기 여기 아, 그렇죠.
네, 딱 체크인 하는데.
방을 일 층 방을 아까 저기 그 저기 사람들 일하는데 바로 앞에 일 층 방을 준 거예요.
줬어요? 음.
이게 자기들은 생각해서 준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일 층에서 이렇게 view가 딱 앞에 바로 파란 게 보이니까 나중에 보니까 그런데 이게 비가 넘어오니까 습기가 정말 이 땅에서 올라오는 모든 습기가 아무리 에어컨을 켜도
일 층 방을. 예, 예. 아, 아, 방으로 다 받는구나. 아니, 여기 원래 이런 거 타고 올라가는 거죠?
아, 원래는 타고 가도 되는데 그냥 일부러 걸어온 거야.
그쵸? 어, 어.
타고 가도 되는데
리조트 안에는 걸어 다니지 않, 않던데. 어우.
어, 나 걷는 거 좋아해서 아까도 내가 걸어서 내려가고.
<laughs> 이런 view. 수영장 이런 view입니다. 진짜 요새 같은 cliff라고 해야 되나? 절벽. 어, 저 산불 난 거 아니에요? 어머, 저기도 뭐야?
오늘 아침에 저기까지 왕복 저 꼭대기까지 저, 저 한 시간 한 이십 분?
응. 한 시간 반?
어, 걸어서?
아, 어, 별로 안 머네요?
보기보다 가깝다. 그래서 우리는 저까지 밑에 가서 차를 타고 가서 걸어가는 건 줄 알았더니 여기서부터 걸어서 가서 계단이 구백, 구백, 아니 사원 temple 다리 여기 중간중간에 계속 집이 있는지 이렇게 로컬, 로컬 집에서 뭐 태우더라고.
음, 그냥 하이, 하, 트레킹? 하이킹? <laughs> 음, 불난 거 아니죠? <laughs> 아, 굴뚝에 뭐 태우나?
음. 어제도 구백구십구 개 계단을 올라갔었지, 아침에.
어, 진짜 높은데. 아, 도이스텝이 삼백 몇십 개던데.
가이드 언니가 그래서 도이스텝이 훨씬 challenging하다고.
여기서 저렇게 혼자 즐기시네요.
어, 수영 좀 아, 되게 덥다. 지금 손은 집에 지나가.
<laughs> 이렇게 지나가. 커큰카. 맛있겠네요.
와, 햇살이 막 나네.
그쵸?
어.
어, 햇빛. 어, 맛있겠다.
드십시다.
이렇게.
햇볕이 꽤 있네.
어, 모자 일부러 안 들고 왔는데.
그래요? 너무 많이 타겠네.
<laughs> 아, seafood 맞네요, 진짜.
어, 아,
음, 장난 아닌 seafood다.
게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seafood에 게 맛살을 넣다니 이런.
게맛살. <laughs>
수는 뭐. 아침에 뭐 먹고 다녀요?
아침에 요가 가잖아요.
응.
그냥 그 전에 아몬드 브리즈.
음.
그냥 그거 마시고 갔다가 오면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와서 이제 좀 정비하고 뭐 먹으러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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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제도 잠은 잘 못 자고? 안 자고?
잠은 새벽에.
음.
새벽에 어제는 한 세 시 반, 네 시?
음. 원래 그렇게 자는 거예요?
근데 또 너무 막, 막 피곤하고 막 이럴 때 나도 모르게 막 골아 떨어질 때도 있고 그래요.
음. 음.
응. 수영장 안녕. <laughs> 밤에 되면 무섭겠다.
음.
그래도 가로등이 있네요.
음.
저는 그 시내 가로등 보고 놀랬어요.
왜요?
가로등이 그냥 그거 뭐야, 형광등.
아, 그래?
형광등 왜 긴 형광등이죠? 그걸 갖다 붙여놨더라고요, 위에다가.
어. 아, 그랬나?
네. 그래서 어 이게 맞아?
음.
<laughs> 해서.
작은 것도 수영장이랍니다.
아, 그래요? 아, 요거 요거.
어, 요거, 요거, 요거. 자꾸지처럼 누르면 거품이 막 나와.
음.
저기서야말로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그래요? 이거 이거
어, 그게 수영장이야.
아무도 안 들어가는데요? 어, 향기 좋다.
그러네.
어. 뭘 누르면 되는 거죠? 이거? 자쿠지.
위에서 사진 찍어준 거야? 저기 올라가서?
여긴 따뜻한가요?
아니?
아. 이 상체를 세워보세요. 어, 어, 둥근이. 이렇게 이런 데 오실 분들은 저렇게 흰색을 입고 오세요. 여기 예쁘잖아요?
어머, 이거 뭐야?
맹꽁이 소리입니다.
아, 맹꽁이구나.
그 서양 사람들이 자연을 느끼려고 여기 들어와가지고 나가질 않는데 우리는 매일 밤 나간다며.
우리 하루도 안 빼놓고 나갔는데, 그쵸?
어, 매일 밤 나가고 있다며 지금 첫날부터.
어, 하루도 안 빼놓고 나가고.
저 그 생각했어요. 어, 이분들 거기 왜 가신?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 밥이 맛이 없어.
<laughs>
밥을 먹어보긴 했어.
어, 아까 피자 먹어봤잖아.
어, 맞아.
어, 좀, 좀, 좀 저랬어.
이게 뭔 소리지?
아, 여기 또 물이 흘러.
막, 맹꽁이, 뭐.
맹꽁이와.
여기 뱀도 있대요.
예? 아, 있겠다. 산, 그죠. 숲이군. 아, 이렇게 찍으면 또 예쁘지.
그치.
왜, 왜, 막, 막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 아, 예쁘지? 이렇게 하면 예쁘지. 원래 화면으로 보는 게 제일 예뻐요.
채윤 씨가 그래도 요 며칠 사이 중에 상태가 제일 좋은 날 왔어.
예쁘지? 아, 여기.
어. <laughs> 습기로 가득 찬 <laughs> 정말 습한 숲속, 숲속은 어떤 느낌인지를 어.
이게 셔틀. 오, 여기 인도 음식 먹으려고.
어, 먹어보자. 나 옛날에 먹었던 그 맛이 나는지.
치즈. 이게 탄두리 prawn.
하나, 둘.
각자 알아서 잘 먹습니다.
내 스타일은 아니다.
아, 여기 스타일 아니야? 난 딱 내 스타일인데?
두부 아니야, 두부?
이거 치즈야.
두부인데.
그쵸?
이거 맛, 맛 좋아? 아, 나 이거 너무.
소스 맛은 알겠는데 요 안에 이 맛이 그냥 두부인가?
아, 안에는, 안에는 그냥 치즈, 치즈. 어. 그치, 치즈.
<laughs> 식감도 두부.
이거
치즈라니까.
향신료 넣어가지고.
이렇게 소스를 많이 주시네.
음.
고수. 이거 고수전.
네. 고수를 뿌렸네.
아, 맞아. 따로 얘기 안 하면 뿌려준다. 어? 왜?
고수 있어요?
아, 매워요, 이거.
여기 찍어보니까 맛있어요.
맛있어?
아, 그래요?
역시 소스 맛이요.
어려운데, 이 언니도. 향신료가 강하면 못 먹고, 맛이 닝닝해도 못 먹고.
This is chickpea curry, ma'am.
음. 음?
And this is spinach that here.
음?
오늘 뭐 시켰어요? 이거 많이 시켰어?
뭐지?
이게 아까 chickpea.
이건, 이건 뭐야?
할라파니.
Yeah, it's curry cheese with the spinach.
Thank you.
아유, 많다.
음, 만족.
이게 잘하네.
음, 나 매우 만족.
음, 다행이네.
제가 먹을 수 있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누구나, 한국인 누구나 먹을 수 있어요.
오늘 이거 먹고 두리안 먹으러 갑니까?
<laughs>
두리안 팔아요, 옆에. 두 분 새우 다 드세요. 전 두부를 먹겠어요.
제가 저번에도 맛있었다 했잖아요. 근데 오늘도 지금 맛있다 하잖아요.
음.
제가 인도 음식을 좋아하는 건 아니고 몰랐던, 음,
음, 그럴 수 있어. 음. 왜냐면 이게 매우니까 기본적으로.
음, 음,
음, 한국인 입맛에.
음.
음. Can we have one uh, plain naan, please? Thank you.
응?
How's your food?
아, good!
응.
<laughs> 여기 맛있어. 언니 평점 몇 점?
사 점 칠.
오.
가격표 나오는 거 봐야겠지만 얼마냐에 따라서 이게 싼데 맛있다 그러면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아,
이게 다 이백 몇십, 이백 몇십 막 이래갖고.
아, 그래?
천 넘을 걸 지금? 천, 천 한 이백?
아, 그래? 음, 천이백이 이 정도면 괜찮아. 매우 괜찮아.
몇 점? 오 점 만점에?
어, 여보가 주고 싶은 점수는?
가격 생각하면 사 점.
아, 이백 몇십에 뭐 아까 난 같은 게 뭐 팔십, 육십 막 이랬고 얘를 못 봤어요, 가격을.
채윤 씨는 몇 점?
사 점 육.
좋은 거예요?
그쵸. 음. 향신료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음, 사 점 오를 넘었다는 거는. 음. 아니, 거긴 깊어요? 점점 깊어져요?
살짝 요 정도?
아, 여기?
약간 까칠말 되면 요 정도?